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이 회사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카이스트 내 휴보랩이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드는 사업부가 분사를 해서 하나의 로봇 회사가 된 겁니다. 그리고 그 회사를 삼성전자가 이번에 인수를 한 것이죠. 그래서 국내에서 로봇 회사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, 이족보행 로봇에 대해서만큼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장 앞서 있는 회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삼성전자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 휴머노이드 로봇, 즉 이족보행 로봇을 통해서 여기에 인공지능 AI 기술을 접목을 시켜서 이 안드로이드, 그러니까 휴머노이드 로봇으로서 이 기술을 더 발전시켜서 이걸 상업화하겠다고 계획을 내놓은 겁니다. 이건 이제 삼성전자가 로봇이라는 분야를 확실한 미래의 먹거리로 제대로 투자하고 키워내겠다는 의미이기도 하죠. 그런 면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이 경영권이 35%가 넘어가면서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삼성 마크를 붙이는, 삼성 이름 사명을 붙이는 그런 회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자, 이 회사는 그 사업을 이제 별도 법인으로 이제 상장을 하면서 이 협동 로봇 분야도 이제 진출을 했는데요. 아직까지는 협동 로봇 분야에서 그렇게 두각은 나타내지 못하고 이제 사업 초기라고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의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관절 부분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그 기술들을 로봇 감속기라고 하는 것들인데요. 그런 기술을 독자적으로 다 마련해서 갖고 있기 때문에, 즉 이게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의 관절에도 사용되는 그런 기술이기도 합니다. 그런 면에서 이 협동 로봇 분야도 그렇고 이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의 기술을 갖고 개발한 기술을 갖고 다양한 로봇 분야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그 휴머노이드 로봇, 이족보행 로봇입니다. 그 이족보행 로봇이 왜 중요하냐면 말 그대로 사람 모양도 사람 모양이지만 이 두 손, 인간과 같은 두 손을 쓸 수 있고 인간과 같이 두 발로 걸어다니면서 인간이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모든 도구들을 직접 사용하면서 그 공장에서 일을 할 수 있는, 생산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로봇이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. 이 말뜻은 지금 현재 인간 노동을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대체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렇게 갈 가능성이 큽니다. 그렇게 되면 하루 24시간 365일 휴일 없이 계속 일할 수 있는 노동력을 확보하게 되는 것이죠. 이렇게 되면 오히려 문제는 이렇게 하루 24시간 365일 내내 생산에 그 로봇이 투입되면 로봇 노동으로 생산된 결과물, 그 결과물은 공급 과잉으로 빠져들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. 즉 수요는 그대로인데 공급, 즉 생산량 자체가 크게 늘어나면서 오히려 이제는 남아도는 재고에 대해서 어떻게 수요를 만들어낼 것인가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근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이 로봇 노동이 대체하는 인간의 일자리, 즉 인간이 노동으로부터 유리되고 그러면 일자리를 잃게 되고 소득이 없어지면 소비를 못하는, 오히려 인간이 생계를 걱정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내몰리게 되는 겁니다. 특히나 이제 공장 노동자 같이 그 부가가치가 낮은 노동력부터 이 로봇에 의해서 대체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한 그 노동으로부터 유리된 이런 사람들에 대한 그 대책이 좀 필요하기도 하죠. 그래서 유럽은 이미 로봇세를 도입을 해서 이 로봇세를 그 기업들에게 부담을 시킵니다. 그래서 그 로봇세를 걷어서 이 일자리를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새로운 일자리로 이직할 수 있는 교육비를 충당하려고 하고 있죠. 하여튼 이 삼성전자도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투자하고 이제 개발을 하려고 하는 것은 인공지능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보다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고, 또 삼성전자의 공장에서 인간 노동을 대체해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일을 하면서 그 인간보다 더 높은 생산성을 달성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분야에 투자를 늘리려고 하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지난해 3분기까지 실적을 놓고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 삼성전자의 투자를 받았다고 할지라도 아직까지는 삼성그룹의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. 전반적으로 삼성그룹 내에 삼성전자나 삼성 SDI, 삼성바이오로직스 등은 스마트 팩토리 건설 수요가 있죠. 굉장히 큰 사업들입니다. 거의 조 단위의 비용이 투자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그 스마트 팩토리가 되면 물류 자동화나 이런 쪽에 로봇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게 됐죠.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경영권을 요번에 삼성전자가 인수하면서 그 이후 곧바로 자율주행 물류 로봇에 전문화되어 있는 티로보틱스와 MOU를 체결한 겁니다. 이거는 그 말 그대로 이제 그 티로보틱스는 자율주행 물류로봇 기술을 갖고 있고 실제로 관련된 매출 한 500억 정도 내고 있는 회사고요. 실체가 있는 회사라는 뜻이죠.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휴머노이드 로봇에 특화되어 있지만 협동 로봇 시장에도 진출해 있고 다만 이 자율주행 물류 로봇에 대한 기술은 아직까지 확보하지 못한 상태입니다. 그 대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전자의 계열사가 되면서 삼성그룹 물감 일감을 갖고 있는 상황이 된 것이죠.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 삼성그룹의 계열사로부터 일감을 따오면 그 따온 일감에 실제로 이제 티로보틱스에 하청을 줘서 티로보틱스가 그 일감, 그 스마트 팩토리 일을 하도록 하는 것이죠. 이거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티로보틱스나 양쪽, 양사가 모두 윈윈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삼성전자가 반도체 공정 내 AI 로봇을 투입하는데 이 AI 로봇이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만든 휴머노이드 로봇들이죠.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는 그 반도체 공장 내에 위험한 그 예전에도 그 말들이 많았던 그런 그 암이 걸릴 수 있는 그런 사업 부분에는 우선적으로 이 AI 로봇을 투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리고 이 삼성 웰스토리가 단체 급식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도 로봇을 통한 자동 솔루션이 이제 제공되기도 시작했고요. 이 부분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이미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요. 이 요번에 군 급식 시장이 한 2조 원이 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쪽 시장을 이 로봇들에게 오픈해 준다고, 그러니까 이 로봇이 아니라 이제 민간에 오픈해 준다고 하기 때문에 대기업들도 이 군 급식 시장에 뛰어들려고 준비를 많이 하고 있죠. 자, 그리고 이 판매 실적을 보시게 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직까지는 중소기업 형태에 머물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삼성전자가 인수는 했지만 인수를 하기로 한 그 작년 1년 동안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삼성전자 내에 이 웨어러블 로봇 사업 분야가 있습니다. 이쪽하고 어느 쪽을 중심에 두고 로봇 사업을 삼성전자가 이제 수행해 갈 것이냐, 이에 대한 그룹 내부의 이 논의가 아직 정리가 안 된 상태였습니다. 하지만 요번에 이제 정리가 되면서, 즉 작년에 이제 그 이 내놓았던 이 웨어러블 로봇 시장에서의 출사표가 실적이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쪽에다가 힘을 실어주기로 한 것이죠. 그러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경영권을 삼성전자가 인수해 간 겁니다. 그래서 작년 실적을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뭐 152억 그 매출하던 게 193억으로 소폭 한 26.7% 정도 매출 외형이 성장했지만 영업 손실은 뭐 445억에서 29억 적자를 여전히 기록하고 있고 단기 순이익은 그래도 한 21억 정도 발생을 했습니다.
그리고 지금 그 최대주주가 이번에 이제 변경이 되는 건데요. 이게 이제 3월 12일 날짜로 이제 삼성전자가 최대주주 35% 지분을 갖고 최대주주 올라서게 됩니다. 그 전까지는 이 오준호 박사나 이제 이쪽 그 기존에 이제 창업하신 분들이 최대주주로 지분을 갖고 있었는데 이거를 고스란히 이제 삼성전자 쪽에 매각을 한 것이죠. 그래서 지금 다 매각한 건 아니고 그래도 소폭 뭐 한 4%나 3% 정도 조금씩은 남겨뒀는데요. 그 삼성전자는 이들한테 받아가지고 지금 35% 지분을 딱 갖게 된 것이고, 향후 콜옵션을 더 행사할 경우에는 60% 이상 지분을 가져가서 안정적인 경영권을 가져갈 수 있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대주주가 되고요. 요번에 그리고 지금 이 AI 기술을 이용한 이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가능성이 큽니다. 이렇게 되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삼성그룹의 내부 일감을 통해서도 급격하게 성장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스마트 팩토리 물류 자동화 사업 협력을 위한 그 업무 협약 MOU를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T 로보틱스가 체결을 해서 이 삼성그룹 내 스마트 팩토리 공장의 그 수요를 대응해 주기로 한 겁니다. 자, 그리고 그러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의료용 로봇 시장에도 뛰어들고 있는데요. 말 그대로 로봇으로 할 수 있는 시장에는 모두 관심을 갖고 고부가가치 사업을 키워나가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. 여기다가 작년에 KF-21 공정 자동화를 위한 협동 로봇 드릴링 머신 쪽에도 이제 참여하고 해서 항공 분야에서도, 우주항공 분야에서도 한국 항공우주산업과 협력 관계를 맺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 조달청 사업이지만 그 중고궤도 광학감시 시스템을 개발해서 이 한국천문연구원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쪽에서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작년 그 외국인 투자자들 지분율 보면 한 9%대 초반에서 아직 머물고 있지만 지금 경영권이 이제 확실하게 삼성전자 쪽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외국인들 지분이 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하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통해서 로봇 사업에 집중적인 투자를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력 사업 중에 한 가지가 로봇 사업이 될 가능성이 큰 것이죠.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면 올 연초에 들어와서 또 주가 다시 한번 급등을 하면서 이게 이제 지난 2월 19일 날 42만 9천 원 정도까지 오르기도 했는데요. 이게 요번에 이제 경영권이 완전히 삼성전자로 넘어가면서 이제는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되기 때문에 이 관련돼서 삼성그룹 내 일감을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몰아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그룹 내부 일감만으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기존과 다른 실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크고, 그에 따라서 그 실적에 의해서 주가가 밀어올려지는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좀 길게 보면서 실적에 대한 그 주가 밀어올리기를 확인해가는, 그 분기별로 확인해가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해 보이고, 그런 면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다시 한번 매수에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자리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